네, 오늘도 어김없이 알리익스프레스 천원마트 구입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상품들이 있을까요? 짜잔! 이것저것 많죠? 사실 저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10개 제품을 구입했네요. 한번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우선은 가까운 것부터 하나씩. 자, 처음은 이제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장식 같은 거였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또 쓸데없는 거 구입했죠. 자, 이거 뭔지 아시죠? 이것도 원피스에서 나오는 그 배 있잖아요. 그 무슨 메리골드호인가 무슨 뭐 있지 않습니까? 에? 고잉메리호인가? 이 고잉메리호 이게 아니네. 아, 써니호. 이 써니호, 원피스의 써니호가 마치 진짜 바다를 항해한 듯한 그런 느낌의, 오씨, 꼈다. 장식장 같은 겁니다. 이것도 저렴한데 나름 괜찮아요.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다고 얘기 안 하면은 굉장히 고급져 보입니다. 제가 산 거는 이제 원피스 써니호의 모델이지만 보면은 해적선도 있고 뭐 일반 그런 유조선인가요? 이런 배의 모양도 있습니다. 총 3가지의 배 스타일에 따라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저. 자, 그 다음은 오, 이거 운동화 세탁할 때 쓰는 솔입니다. 최근에는 뭐 크린토피아 이런 데다가 뭐 3,000원, 4,000원 주고 운동화 맡기기는 하지만 그래도 집에서 가끔씩 운동화 빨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서 구입했습니다. 이게 솔은 뭐 일반 솔이랑 다를 게 없지만 제가 그냥 일반 솔을 샀겠습니까? 바로 짜잔! 요 뒤에 근데 여기 살짝 깨져서 온 것 같네요. 좀 불량품이 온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아무튼 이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세제를 집어넣은 다음에 뭐 세제가 없으면 샴푸 같은 거 넣으면 되겠죠. 넣고 이렇게 이게 누르면은 샴푸가 나오고, 세제를 매번 짜면서 세척하는 것이 아니라 요거를 간편하게 눌러주면서 운동화를 세척해주는 거겠죠. 굉장히 괜찮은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은 뭐죠? 전혀 기억이 나지가 않아. 아, 이거 장난 아니죠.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니까 얼굴에 있는 뭐 피지나 뾰루지? 뭐 이런 것들을 막 제거하는 영상을 봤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영상 속에서 보이는 도구들이 그와 유사한 상품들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영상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아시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막 뾰루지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제가 뭐 뾰루지로 뭐 고통받고 있어서 사는 것은 아닌데, 그래도 한번 언젠가 한번 또 이렇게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까봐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핀셋같이 이게 뾰족한, 굉장히 뾰족해요. 이 뾰족한 것들이 한 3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드름 짜는 그런 도구, 나머지는 다 그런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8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제품입니다. 한번 심심해서 구입해봤어요. 충동적으로 구입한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언젠가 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 다음은 얘와 비슷한 거. 얼마 전에 또 제가 귀 한번 팔라고 이렇게 서랍을 뒤져봤는데 귀파개가 하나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했습니다. 짜잔. 귀파개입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이런, 이거 너무 짧은데, 근데 이거 귀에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코파개인가? 아, 긴 것도 있네. 보면은 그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귀파개 모양의 그런 도구가 한 3개 정도 있어요. 근데 뭐 이 차이점은 폭이라든지 좀 휘어져 있는 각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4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좀 신기하게 생긴 그런 모양의 귀파개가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귀파개 엄청 많으니까 몇 개 잃어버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구입해 봤고요. 자, 그 다음은 뭘까요? 네, 그 다음은 이게 뭐죠? 진짜 기억이 안 난다. 아, 이거, 뭔가 했나 이게. 이거 보니까 그거예요. 그 화장실 변기통 커버 올릴 때 편하게 올리라고 이렇게 잡는 손잡이입니다. 아, 이거 한번 설치해 봐야겠어요. 진짜 몰랐어요 이거. 아, 진짜 이런 걸 구입했구나 내가. 씨. 이게 알리익스프레스가 이런 게 문제입니다 진짜. 충동적으로 아무거나 구입하다 보니까 제가 뭘 구입했는지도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네. 그 다음은 요거 바로 뭐냐면은 스마트 플러그입니다. 스마트 플러그여가지고 뭐 이제 구글 어시스턴트나 또 아마존 알렉사 같은 거 이런 플랫폼과 호환이 되는 건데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런 겁니다. 전원 들어오는 거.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플러그를 통해 가지고 연결할 경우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전력에 얼만큼 사용했는지, 사용량이라든지 원격으로 꺼주는 기능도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기능입니다. 한번 사용해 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이런 게 있고요. 자, 그 다음은 내가 이게 뭐가 필요하다고, 이거는 네, 이거는 이제 수질을 테스트하는 그런 기계입니다. 그냥 사봤어요. 제가 무슨 수질을 체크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사봤는데 이게 보면은 이쪽 위에 위쪽에 이게 배터리, 이게 건전지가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보면은 위에 버튼은 위에 상단에 on off 기능 켜줘야겠죠. 그리고 모드, CAL, 뭐 calculate의 뜻인가요? 네, 홀드 뭐 이런 게 있어요. 아래는 정체 모를 핀 두 개가 있고 오른쪽에는 뭐 플라스틱 같은 게 좀 돌출되어 있네요. 어쨌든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아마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테스트일 거예요. 제가 뭐 물 테스트를 얼마나 하겠습니까? 한번 궁금해서 사봤고요. 자, 이 오른쪽에 있는 게 그냥 지하수예요. 지하수 물을 떠왔고요. 이 왼쪽에 있는 게 정수기에서 좀 미지근한 그 물을 하나 떠왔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보니까 여기 이렇게 온도도 있어가지고 온도 체크도 가능할 것 같아서 좀 미지근한 물을 떠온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우선 지하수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하수부터 해보고, 자, 지하수 0578 ppm, EC가 뭐지? EC는 보니까 전도도, 도전율이라는 뭐 그런 뜻이랍니다. 도전율은 전기 전도도나 전도율 등으로 불리는 용액 중에 전기 흐름의 용이성을 나타내는 정도입니다. 19세기 독일인 전기공학자 베르너 지멘스, 아무튼 그래서 EC가 580, 그리고 ppm은 뭐야? 아, 이 ppm은 보니까 이게 무슨 이게 알리익스프레스 언박싱 하다가 별걸 다 합니다, 진짜. ppm은 100만 분의 1을 나타내는 농도입니다. 물 오염의 경우 1리터의 물속에 오염물질이 1mg이 존재할 경우 농도가 1ppm이 된다는 겁니다. 그 말은 이것은 지금 290ppm이라면 1리터의 물 안에 290mg의 오염물질이 있다는 말인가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그리고 온도를 체크 안 했는데 온도는 23도였습니다. 뭐 섭씨, 화씨 다 지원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지하수가 아니라 제가 정수기에서 떠온 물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거 좀 더 깨끗하겠죠. 자, 정수기에서 떠온 물은 EC가 584, 발이 뭐 이 정도 되고, 온도는 좀 미지근한 물이다 보니까 한 30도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ppm은 291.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온도는 서서히 올라가네요. 보니까 온도는. 한번 뜨거운 물 떠봐야겠다.
온도. 이게 온도가 바로 측정이 되는 게 아닙니다. 보니까 서서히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정수기에서 뜨거운 물을 떠왔는데, 아, 뜨거. 서서히 올라갑니다, 진짜. 이게 뭐 중국에서 산 제품이어가지고 그렇게 신뢰도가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름 기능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온도가 확연하게 차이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머지 뭐 EC, 뭐 ppm 이 부분은 제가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로 좀 의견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 수질 온도 체크기 한번 리뷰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은 줄자 샀어요. 또 저번 언박싱에서도 줄자를 하나 구입했었는데 다른 모델의 줄자가 보여서 하나 구입해 봤습니다. 이 모델은 굉장히 아담해요. 아담하고 여기는 일반 그런 줄자처럼 흰색 바탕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자의 특징은 보니까 자동으로 홀드 기능이 됩니다. 이건 정말 편하네요. 국내에서도 이런 고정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그런 제품들은 보통 이렇게 버튼을 걸어가지고 멈추고 다시 풀어가지고 해제하는 방식이었는데 이거는 자동으로 고정이 됩니다. 아주 좋네요. 그리고 얘를 눌러주면은 들어가는 방식. 좋습니다. 당길 때마다 고정이 되고 있어요. 좋아요, 이거 진짜. 좋네요, 진짜 이거. 진짜 가성비템 인정. 오, 바로 5m. 그 다음은 코인입니다. 코인. 네. 자, 네, 이런 모양의 코인입니다. 아주 신비롭죠. 이쪽에는 엘리자베스인가요? 옆에는 이렇게 민무늬 측면에 동전 모양이고요. 이거 왜 샀냐면요, 복권 긁을 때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런 즉석 복권 긁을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샀고요. 어우, 잘 긁히죠. 복권은 여기서 긁지 않겠습니다. 복권 긁는 것이 한번 궁금하시다면요, 이 위쪽에 한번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쁜 디자인의 코인 주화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지막은 이거 진짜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거든요. 이거 뭔지 아시죠? 청소기입니다. 되게 많이 들어가 있네. 어우. 우선 2in1 vacuum cleaner고요. 우선 이 제품은 충전식 제품입니다. 다행히 USB-C 타입이고요. 이거 저렴하긴 하지만 제가 이걸 정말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그 이유는 이 조그만 게 성능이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뭐 한번 매번 고민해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성능이 좋은지 안 좋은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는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구입했습니다. 청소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커버가 있고 그냥 뭐 별거 없겠죠. 그냥 이렇게 놓고 이렇게 닫아주고 앞에는 이걸 끼던지 아니면 앞에 솔을 달던지 이렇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써봐야 알겠죠. 되긴 되겠죠.